안녕하세요, 카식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신형 스포티지입니다. 신형 스포티지 오늘 시공했는데요. 시공 부위 설명이랑 기능 설명이랑 이제 어떻게 시공이 됐는지 설명을 위해서 영상을 켰고요. 한번 영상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차에 타면 welcome ceremony, welcome ceremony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welcome ceremony를 하고요. 다음은 goodbye ceremony입니다. 뒤에서부터 이렇게 앞으로 와서 만나서 끝나죠. 어떤가요? 저희 이제 기본 시공 이제 도어 라인이랑 전면, 그리고 여기 손잡이 포켓, 그리고 포켓 등, 그리고 스피커, 그리고 기어 다이얼, 그리고 여기 옆에 기어 패널까지 이렇게 시공했고요. 이 전면 같은 경우는 순정이 있는 곳이고요. 여기 기어 패널도 마찬가지로 순정이 있는 곳인데요. 요즘 차들은 다 이렇게 아크릴이 이렇게 순정 형태로 돼서 ambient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순정보다는 저희께 훨씬 밝고 색깔도 다양해서 훨씬 더 이쁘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손잡이 포켓이랑 포켓등도 음, 무드등처럼 이렇게 간접적으로 빛을 쏘기 때문에 아주 예쁘게 표현이 되고요. 스피커 같은 경우도 저렇게 이쁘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도어 라인도 이렇게 길게 가다가 살짝 꺾인 이런 형태의 구형 스포, 스포티지랑 도어는 똑같습니다.
다음은 기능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방향 지시등을 켜면 이런 식으로 앞에서 뒤로 흐르게 되고요. 도어 라인이 이렇게 다 흐르게 됩니다. 일열만. 스피커 같은 경우도 그렇고 포켓 등 다 전부 다 연동되어서 이렇게 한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스피커 같은 경우 저렇게 깜빡이 기능이 저렇게 되니까 훨씬 더 뭔가 이쁘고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조 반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조 반응. 온도를 올리면 이렇게 따뜻한 느낌의 빨간색이 앞에서 뒤까지 흐르게 됩니다. 이렇게 이 열까지 흐르게 되죠. 다음은 온도를 내리면 이런 식으로 시원한 느낌의 파란색이 앞에서 끝까지 흐르게 됩니다. 역시 도어에 이렇게 라인만 추가하는 것보다 이렇게 포켓등이나 손잡이 포켓등, 스피커 이렇게 다양하게 시공을 해 놓으니까 상당히 이쁩니다. 하나만 있는 것보다 여러 개 있는 게 이렇게 이쁘게 나오죠. 다음은 후진 기어에 대한 설명입니다. 야간이나 비 올 때 눈부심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엠비언트가 일시적으로 꺼집니다. 사이드 미러에 더 집중할 수 있게 이렇게 꺼지고요. 파킹이나 D드라이브로 놓게 되면 이렇게 엠비언트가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다음은 스텔스 모드입니다. 스텔스 모드는 야간에 라이트를 켜고 켜지 않고 주행할 때 이제 라이트를 빨리 켜라고 알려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야간에 라이트를 키, 켜지 않고 주행하게 되면은 위험하기도 하지만 벌금을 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안전을 생각한 기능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D드라이브로 놓고 지금 라이트가 안 켜져 있죠.
그러면 이렇게 요란스럽게 이렇게 빨리 라이트를 켜라고 알려줍니다. 그래서 라이트 이렇게 켜게 되면 다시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하죠. 다시 라이트를 끄면 이런 식으로 빨리 켜라고 알려줍니다. 다음은 도어 문 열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도어 문 열림이나 이제 이렇게 깜빡이 기능 전부 다 이제 옵션에서 어플로 이제 색깔을 변경할 수 있고요. 빨간색을 선택하면 빨간색이 흐르게 되고, 다른 색을 선택하면 다른 색이 흐르게 됩니다. 이런 거는 색깔을 변경할 수 있고요. 다음으로 음성인식 기능입니다. 음성인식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얘기를 기다리는 듯한 이런 모션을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어 다이얼과 기어 패널도 이렇게 같이 움직이죠.
검색된 결과가 없습니다.
이렇게 전면과 같이 연결된 부분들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못 들었어요. 도움말이라고 말씀.
이렇게 기능 설명들을 끝마쳤는데요. 가속이나 어린이 보호구역 그런 기능들도 있는데, 그런 기능들은 이제 실내라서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엠비언트 시공 부위 보면서 영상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너무 이쁘게 잘 시공된 것 같네요. 다들 신형 스포티지 엠비언트 추천드립니다.